안녕하세요. 아까 그 소리는, 피자 먹는 소리는 제 친구가 유튜브 보다가 소리를 갑자기 크게 해가지고 그런 거예요. 뭐 저희 할머니라고 그러지만 유튜브 뿐이에요. 유튜브 뿐이 제가 지금 친구 집에 있다가 지금 제가 지금 친구 집에 있거든요. 이건 친구 동생? 일단 제가 친구 집이니까 오늘은 못할, 아까 마크였지요. 근데 제 친구가 뭐라 마크 방송 오늘은 찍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못 찍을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그 소리는 아까 할머니 소리는 제 친구 소리, 제 친구가 유튜브 보는 소리예요. 이상하게도 거기 검색해 쳐보세요. 아이, 검색이래. 일단 그 소리 제 친구가 유튜브 보다가 한 거예요. 제가요, 화요일 날에 월화 이렇게 방송할 거예요. 오늘은 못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 아까 그 소리 우리 할머니를 비추면 동영상이에요. 그럼 바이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는 한 번씩, 그리고 알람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바이!